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조금만 더 더 하면은 나도 나는 아 다시 조금만 더 하면은 드디어 나도 다이아몬드 tier로 간다. 모두 모두 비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삭발을 한다고 여러분들께 <laughs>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미션이 트로피 사만 개 찍는 거고, 두 번째 미션이 이번 시즌에 다이아를 찍는 것. 테디 형이 내준 숙제 어, 파워리그. 네, 지금 현재 이제 다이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어떤 맵에서 어떤 brawler를 쓰면은 트로피를 팍팍팍 올릴 수 있구나라는 거를 예, 알 수가 있었어요. 확실히 이해도가 되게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파워리그가 상당히 중요했다. 그래서 트로피 사만 개 찍는 거보다 빨리 다이아몬드부터 찍자라는 생각으로 파워리그를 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얼마 안 남았어. 에, 진짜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더 하면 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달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다이아몬드 tier let's go. 아 제발 진짜. 아, 항상 녹화 키면은 졌고. 어어어 랭따는 아니네 다행히. 어 골드암. 아 레드네요. 아, 항상 레드팀이 먼저 시작해. 진짜 짜증나는 애가 저는 개인적으로 브룩이 좀 짜증나더라고요. 예, 망했는데? 우리 왜 찰리 아무도 밴 안 하냐? 내가 잘하는 거 하자. 그럼 갑시다. 제가 그롬은 그래도 일 인분 하기 때문에. 어, 어 선일이고. 나이스. 나이스. 이건 여기 들어가면은 어 막을 수 없지. 오케이. 후! 봤죠? 내가 이걸 그롬은 일 인분 한다니까. 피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오, 야야, 뭐야? 이거는 큰일 났는데? 어, 큰일 났는데? 아, 제발! 오케이! 오! <laughs> 어, 괜찮았지? 일 인분 했지? 스타 플레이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데미지는 제일 많이 넣었네. 사만 육천. 오케이. 자, 이번 맵은 바운티입니다. 빨리 쓸게요. 야, 어, 여기 뒤, 거리가 안 됐어? 야, 오케이, 나이스. 찰리는 사기라니까. 나이스. 끝났고. <laughs> 끝났고. 자, 체력 채운 다음에 나이스. 잘 가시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아무것도 못하죠. 바바바바바. 가제 쓰고 빠제. 메시 중요. <laughs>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빠집시다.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구, 팔, 칠, 육, 이, 일. 깨기 깔끔하게 마무리. 아, 핫존이네. 샌디. 그래, 나 샌디 하고 싶어. 제발 제발 샌디. 나 제발 샌디 주세요. 제발 <laughs> 이번만 제발 샌디 주세요. 샌디 가겠습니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ap tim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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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So tired of winning.
괜찮아요. 쟤 할 것 같을 때 이렇게 스턴 넣어주고.
Hey!
됐어 됐고. 오케이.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으, 저리가 비비 비벼. 더 비벼야 돼. 더 비벼야 돼. 더 비벼야 돼. 아, 일 퍼센트. 야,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아, 야, 이거 야, 역전 역전 됐어 역전 됐어. 아, 미치겠네 진짜. 야, 십 퍼센트. 야, 이거 좀, 야, 야, 좀 어떻게 좀 해봐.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야, 우리 좋았는데. 얘들아, 이번에 빡 집중하자. 빡 집중하자 얘들아. 이번에 이번 판 빡 집중하자. 계속 비벼 계속 비벼 계속 비벼 계속 비벼. 압도적으로 이겨버리자. 자, 상대방 저거 저 척 들어온다. 척 척 들어온다. 척 조심. 쟤 분열 분열 분열. 쟤네 야, 십 퍼센트만 더 비비면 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얘들아 십 퍼센트. 자, 아프죠? 내 궁 무시 못하겠쥬? 나킥 나이스. 아, 됐다. 이제 좀 합이 맞네. 이제 좀 합이 맞아. 어, 부르기 쓸만하네. 자, 압박되죠? 계속 비벼. 빛날이 비비고. 좋아요. 음, 척 궁 잘못 썼어 지금 쟤. 나이스! 야, 샌디 좀 자신있다 그랬잖아. 아, 샌디 자신있다. 이 정도면 이제 한 두 판 정도 이기면은 올라갈 것 같은데요? 형, 테디 형 보고 있어 형? 내가 다이아 찍으면은 나는 이제 영원히 앙인 거야. 앙? 자, 야, 이제 한 판만. 아, 한 판만 이기면 된다. 아, 한 판만 이기면 돼. 제발. 눈앞에 다이아가 있는데 왜 못 가는 거야 나는. 다이아 가자. 다이아 가자. 다이아 가자.
다이아 가자, 다이아 가자, 제발 제발 다이아 가자.
제발 같은 팀 제발 진짜 삼질만 안 하게 해주세요. 최소한 그냥 일 인분만 하게 해주세요. 우리 팀원분들 제발. 어, 샌디! 샌디 샌디 샌디! 핫존은 좀 자신 있지. 동전 파란색 나이스. 어, 첫 번째 비누야. 아, 바이누 바이누. 닉네임도 나랑 비슷해. 제발 샌디 제발 샌디 제발 나한테 와라. 제발 샌디 나한테 와라. 제발 부탁이다. 샌디 제발 나한테 와라. 샌디. 일단 엠즈. 어, 일단 상대 레온 팸. 오케이 샌디 됐어. 샌디 하면 자신 있지. 상대방 근데 올만랩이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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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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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야야, 엠. 자, 야, 야, 쿵, 쿵, 쿵. 쿵 나왔어. 들어가. 가서 비벼 이제.
Whoa, chill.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가자, 비누야. 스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오, 아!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으, 제발. 아, 레온 스턴 갔어야 되는데. 자, 궁. 궁 들어가고. 자, 여기서 이제 좀 벌리자, 벌리자. 각 벌려야 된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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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자, 각 벌려, 자, 각 벌리, 각 벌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점수 좀 벌려놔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자, 죽었다. 레온, 레온 죽었다. 레온 죽었고. 자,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 역시 샌디야. 역시 샌디야. 샌디를 안 한 너희들의 잘못이야, 이거는.
Yay.
자, 샌디, 샌디. 샌디 너무 좋고 사랑하고. 됐어요. 일단 바로 비벼주고. 일단 체력 한번. 나이스. 뻘궁. 자, 팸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궁만 채우면 돼. 궁만 채운다는 마인드. 됐어요. 궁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면은 레온 궁 무쓸모고.
Huh?
자, 비벼, 비벼, 이제 비벼. 레온 죽었고. 아, 레온, 아, 레온, 레온 살았구나 아직.
Whoa, chill.
아, 이런. 괜찮아. 삼십 퍼센트, 이, 아, 이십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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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버렸어, 버렸어. 오, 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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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깜짝이야. 어, 팸 디펜스가 쩌는데? 좀만 힘내, 좀만 힘내, 얘들아.
Yay.
좀만 힘내. 할 수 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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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됐어. 어, 큰일 났다.
Hey.
어, 이건 좋지 않은데, 이건 좋지 않은데, 이건 좋지 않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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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지 않은데. 야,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미치겠다, 이거 진짜. 와, 아, 이거 미치겠네. 나 승급전이란 말이야. 나 승급전이야. 제발 얘들아, 내가 진짜 열심히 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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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온 미치겠다.
Whoa, chill.
자, 여기서 우리 좀 많이 비벼야 돼. 많이 비벼야 돼. 많이 비벼야 돼. 우리 많이 비벼야 돼. 많이 비벼야 돼. 많이 비벼야 돼.
Whoa, chill.
아, 아, 제발. 아, 거의 다 따라갔어, 얘들아. 힘내. 나 갑분싸만 안 하면 되거든, 얘들아.
Hey.
아, 이런 네온 진짜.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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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자, 사 퍼센트. 야, 제발 힘내, 힘내, 힘내. 좀만 더 버텨. 오케이! 됐어, 얘들아. 버텨서 됐어. 우리 성공했어. Rank up 다이아.
So cool. Yeah.
아, 다이아 티어 아, 찍기. 일단은 성공을 했습니다.
Come on, let's go, gang.
아, 예, 다이아, 다이아 왔네요. 다이아 티어 달성을 했고, 파워리그 한정판 스킨으로 코브라 롤라를 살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나는 사실 이거 이번 시즌에서 육십 라운드 승리하면은 주는 건 줄 알았거든? 주는 게 아니라 살 수 있게 해주는 거네. <laughs> 사야죠, 그럼. 네.
Look at the eyes, Kiko. They
이번 시즌 스킨이니까 나한테 주는 작은 선물이랄까? 다이아몬드 달성한 거 축하한다는 그런 선물이랄까? 어, 이제 앙클랜 잘릴 일은 없겠다. 테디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거 이 소식을 알려줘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새벽 세 시 반이라서 <laughs> 어차피 테디 형 전화 안 받을 것 같으니까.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미션 성공으로 인해서 다이아몬드 티어 달성하면서 저는 이제 당당하게 앙클럽의 일원으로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제 트로피 야, 나 사, 사만 개 못 찍으면은 삭발인데 열심히 트로피 찍어야겠네. 어, 산 넘어 산이냐? <laughs>